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제 직업 중에 하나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면서 방구석에서 자동차 리뷰를 전문으로 하는 사회적 거리두기 방구석 자동차 리뷰 전문가입니다. 저는 자동차 리뷰 전문가는 아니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사회적 거리두기 자동차 리뷰 전문가입니다. 제네시스 GV70이 아주 핫한데요. 아주 핫한데 이 제네시스 GV80 이 가격표를 보면서 제가 느낀 점들 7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V70 풀옵션을 하면 가격이 7,500만 원이 된다. 너무 비싸다 하고 논란인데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본 트림 가격이 4,880만 원, 3.5 터보를 950만 원 추가하면 되고 4wheel drive 300만 원에다가 컬러 옵션 70만 원, 스포츠 패키지 옵션에다가 21인치 휠 타이어, 나파 가죽 내장 디자인까지 추가를 하면 뭐 하다 보면 이제 7,500만 원이 된다는 건데요. 저는 제 주변에서 돈이 많거나 부자인 사람들을 많이 보고 살아왔다고 생각하는데 돈이 많다고 해서 돈을 막 쓰진 않습니다. 대부분은 돈이 많다고 막 쓰지 않아요. 이 7,500만 원 주고 GV70을 산다는 것 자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쉬운 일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자기 돈이 아닌 사람들, 나라 돈을 쓰거나 뭐 회사 돈을 쓰거나 혹은 공금을 관리하는데 좀 삥땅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거를 이제 풀옵션을 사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기 돈 갖고 GV70을 7,500만 원짜리 주고 살 사람은 제가 볼 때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GV70 살 돈이 없어서 벤츠나 BMW를 산다. GV70 살 돈이면 거의 뭐 포르쉐 마칸까지 넘볼 수 있다라는 뭐 비아냥되는 얘기들이 논란이 많이 되는데 뭐 사실 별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실적으로 기본 모델 4,880만 원에서 약간의 옵션만을 추가하고 출고하는 게 저는 이상적이라고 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뭐 7,500만 원은 뭐 아무 의미가 없고요. 논란은. 이 가격표를 보면요, 제일 느껴지는 게 뭐냐 하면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갖고 그냥 좀 전전긍긍 하는 그런 게 좀 느껴지는데요. 제네시스 시리즈 자체가 이제 다 그런 게 보이는데 많이 판매는 하고 싶은데 많이 판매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일 좋은 건 가격입니다. 가격을 낮추면 되는데 현대차 다른 라인들이랑 달리 제네시스는 이 프리미엄 라인이기 때문에 가격을 낮출 수가 없어요. 이런 프리미엄 모델들은 가격이 비싸야 됩니다. 사치품이라는 것 자체가 가격의 장벽을 둠으로써 내가 너랑 달라, 다른 사람이랑 차별화하고 싶은 이런 인간의 심리를 이용하는 물건들이기 때문에 사실 유치하지만 그런 심리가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야 돼요. 진입장벽이 좀 높아야 되는데 가격이 또 비싸고 모든 조건이 똑같으면 아무도 제네시스를 사지는 않습니다. 이건 뭐 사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을 깎지는 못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옵션을 그냥 막 때려 박아놨죠. 그래서 기본 모델 4880의 옵션이 여기 보면 이 옵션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영상을 따로 만들 텐데 과하디 과하게 들어있습니다. 너무 과하게 옵션이 들어있어서 사실 저는 여기서 옵션 다 빼고 가격을 더 낮춘 모델을 출시한다면 저는 그때는 좀 끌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물건을 팔 때 가격을 깎아주지 못하니까 막 야야야 막 이것도 가져가고 막 뭐 이것도 가져가고 막 그냥 막 뭐 이것도 가져가 뭐 그리고 막 다 가져가 이러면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깎아주지 못하니까 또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트림별로 판매를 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현대자동차 뭐 아반떼, 뭐 그랜저, 소나타, 산타페 다 똑같은데요. 가격표를 보시면 이렇게 트림별로 나눠놨죠. 1570만원 스마트, 모던 트림 1940만원, 가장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인스퍼레이션 2453만원입니다. 1570만원인 줄 알고 아반떼 사러 왔다가 결국은 1000만원 더 비싼 2453만원짜리 인스퍼레이션을 사게끔 돼 있는데, 가격이 이렇게 트림별로 돼 있으면요, 내가 좋아하는 옵션을 사기 위해서 위 트림으로 올라가게 되고, 내가 원치도 않는 옵션을 트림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강매당하게 되고, 하다 보면 결국 가장 위 트림으로 가게끔 가격이 되어 있는데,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트림으로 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기본 트림에 너 원하고 싶은 것만 혹시 더 가져가고 싶으면 가져가. 그냥 기본에다 다 때려 박아 줄 테니까. 사실상 트림 장사를 하지 않는 거 그 자체가 다시 한번 또 1000만원, 2000만원을 깎아주는 효과가 사실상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 트림으로 갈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정말 원하는 것만 뭐 원하면 사든지 말든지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기본 트림도 충분하고, 가격을 깎아주지 못하니까 이렇게 특이한 형태의 가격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게 더 느껴지는 이유는요, 예를 들어서 어느 수입차 브랜드도 마찬가지고 현대차도 마찬가지인데, 대표적으로 보면 같은 차량에 위 트림이랑 아래 트림이랑 약간 차별화를 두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벤츠 E클래스 400을 보면요, 이제 6기통 3000cc인데 이런 형태의 휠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는 E400이 아니면 이 휠을 넣어주지 않아요. 그래서 관심 있는 사람들은 휠만 봐도 E400인 줄 알거든요. 이게 디테일의 차이를 조금 조금씩 둡니다. E200이나 E300에서는 이 휠을 주지 않아요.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트림별로 뭐 크롬 몰딩이라든지 라지에이터 그릴이라든지 라이트 패키지라든지 뭐 소소한 디테일의 차이를 둠으로써 위급 트림을 산 사람과 아래급 트림을 산 사람의 차별화를 두게끔 하고, 그래서 가격 민감도가 떨어지는 돈이 있는 사람에게 돈을 더 뜯어내려고 하는 그런 형태의 가격표를 보이는데, 제네시스 gv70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냥 기본 모델, 소위 얘기해서 제일 아래 트림에서도 예를 들면 21인치 휠 타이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기본 외관이 full LED 헤드램프, LED 방향지시등, LED 주간전조등, full LED rear 콤비 램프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외관에서는 그냥 기본 깡통을 산 거랑 full up 산 거랑 별 차이가 나질 않아요. 이제 스포츠 패키지는 좀 논외고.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다, 차이 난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차이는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라이닝 이 블럭이 포피는 좀 차이가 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관심 있는 사람들이나 차이가 나는 거고, 기본적으로 외관 디테일에 차별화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상 그냥 정말 그냥 효율적으로 하려면 기본 깡통에 뭐 내가 정말 뽀대를 중시한다 하면은 21인치 휠 타이어만 가면은 겉에서 볼 때 거의 차이가 안 납니다. 굉장히 특이한 차죠. 굉장히 특이한 차입니다. 이런 가격표 형태를 갖추는 차가 사실 거의 없죠. 2.5인지 디젤 2.인지 3.5 터보인지 엠블럼조차도 없습니다. 4wheel drive AWD는 엠블럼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배기량에 따른 차등화도 없어요. 옛날에 뭐 다이너스티 그랜저, 뭐 뉴 그랜저 이런 시절에는 3.0인지 3.5인지 V6인지 뭐 이런 게 막 엠블럼이 붙어있고 금딱지로 붙어있고 그런 게 되게 막 멋있어 보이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가격표를 보면 느껴지는 게 뭐냐면요, 제조회사도 풀옵 3.5 7,500만원짜리 차는 사라고 만든 차가 아니고 사실상 그냥 기본 모델 4,880에서 5,000 극 초반 정도를 그냥 사라고 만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땐 좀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래서 결국은 이제 가격표를 보면 약간 제네시스는 좀 을의 지위가 느껴집니다. 자동차 제조회사가 갑이고 소비자들은 을일 것 같지만 그거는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제네시스를 보면 우리가 뭐 아반떼, 그랜저, 뭐 산타페 이런 것들은 소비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사고 사실 그만한 대안이 국내에 이렇게 많진 않으니까 정말 잘 만들잖아요. 현대차가 양산 브랜드 수준의 차는. 그러다 보니까 트림별로 나누고 트림 장사를 하고 자기네들도 차가 잘 팔린다는 걸 알고 있는데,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이게 유럽에서 안 팔리잖아요. 유럽에 팔리나요? 저 독일 여행 다니면서 제네시스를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고, 제가 올해 3월에 미국 시애틀 갔다 왔는데 미국에서도 제네시스는 본 기억이 없습니다. 뭐 팔리는지 모르겠는데 본 기억이 없고, 뭐 BMW, 벤츠 이런 거 뭐 많이 있고 렉서스 뭐 미국에 깔렸죠. 되게 인지도가 높은데 제네시스는 제가 이제 본 기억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제네시스라는 이 프리미엄 라인이 외국 시장에서 얼마나 팔리는지 제가 통계를 뭐 보진 않았지만 뭐 많이 팔릴 것 같지 않아요. 이 판매량이 많아야 되거든요. 자동차는 이제 규모의 경제 산업이잖아요. 일종의 장치 산업 같은 거니까 판매량이 많아야 제조 단가를 낮출 수 있고 다음 세대를 개발할 수 있고 그만큼 가성비가 좋은 차를 만들 수 있는데, 판매량이 안 되면 이제 그냥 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네시스 GV70은 뭐 제네시스 라인 자체가 뭐 외국에서 그렇게 뭐 경쟁력이 있지 않으니까 국내에서 일단은 판매량을 좀 늘리고 싶어 할 것 같은데 그런 특징이 좀 보인다는 거죠. 이런 걸 보면 더 이상 이제 갑질을 못하는 겁니다. 일단 팔고 봐. 기본 트림으로 최대한 가성비 좋게 판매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소비자들한테 갑질을 하지 못하는 게 느껴지고요. 네 번째, 가격에 대한 논란이 계속 있는데요. 옵션이라는 거에 중요한 가치를 두는 사람은 제네시스 GV70이 가치가 있다고 느낄 겁니다. 옵션이 가치가 큰데 옵션을 때려 박아줬으니까요. 저는 이제 사실 이런 옵션 별로 별로 관심이 없어서 다 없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저 같은 사람이 볼 때는 차라리 이 옵션 더 빼서 가격을 낮춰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고, 상대적으로 수입차들은 가격이 여기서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데 옵션이 좀 부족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옵션에 대해서 큰 가치를 두지 않기 때문에 굳이 따지자면 저는 제네시스보다는 뭐 비교되는 수입차들이 좀 더 가치가 있게 느껴집니다. 다섯 번째, 출력의 가치를 두는 사람은 GV70에 대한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3.5 터보가 이제 380마력인데요. 사실 380마력 정도면 진짜 출력이 너무 세잖아요. 이렇게 센 출력의 차가 과연 뭐 누가 필요할까 싶긴 한데, 나는 정말 가격당 출력을 생각하고 산다면 GV70이 가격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있긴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게 좋다고 느낄 텐데, 저는 뭐 제가 타고 다니는 차가 중고 520D 190마력짜리 차 타고 다니는데, 저는 뭐 그 정도만 해도 출력이 정말 차고 넘친다고 생각합니다. 출력에 대한 불만이 거의 없고, 제가 이제 GLC 220D를 타고 얼마 전에 이제 서울 부산을 왕복했는데, 이제 그것도 달려보고 나서 느낀 점이 뭐냐면요, 220 디젤 출력이 저는 고속도로 달려보면 정말 충분하다고 느꼈습니다. 정말, 야, 정말 괜찮네. 220 디젤만 해도 제가 느끼기엔 고속도로를 날아다니거든요. 하물며 2.5 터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근데 3.5 터보 도대체 이렇게 큰 출력이 굳이 필요할까 싶기는 한데, 정말 출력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수입차에서 그 정도 출력 있는 차를 가려면 뭐 43 AMG나 63 AMG 정도 가야 될 테니까 뭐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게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가 엄청 클 텐데, 저는 이제 출력에 관심이 사실 없거든요. 가격적인 메리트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스포츠 패키지에 대해서 저는 좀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4P monoblock 브레이크가 들어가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유압이 똑같다고 치면 2P 대비 4P가 면적이 뭐 4배가 넓고 중심축으로부터 압력을 가하는 피스톤의 위치가 같다고 치면 뭐 면적이 2배가 되면 2P 대비 4P가 면적이 2배라면 뭐 제동력이 이제 2배가 될 텐데, 뭐 브레이크는요, 이 브레이크 피스톤 개수를 늘려갖고 그런다고 차가 빨리 서는 건 아닙니다. 한계 그립이 있잖아요. 한계 그립이 있기 때문에 이 브레이크 피스톤만 늘려갖고 뎁다 잡아버리면 무게중심이 높은 차는 피칭이 되게 많이 생깁니다. 자동차는 무게중심이 지면에 붙어있지 않고 지면으로부터 떠있고, 자동차에 작용하는 가속이든 감속이든 모든 자동차의 외력은 타이어와 바닥 사이 그 지면에서 작용점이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과 힘의 작용점의 차이로 인하여 자동차 그 운동 특성 자체 피칭, 요잉, 롤링이 생기는데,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너무 세면 사실 되게 좀 불안정한 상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리어 쪽도 이렇게 SUV는 브레이크를 세게 못 잡는데, 마치 이제 4P가 들어가면 되게 좋을 것 같지만 사실 SUV라는 이런 차는 출력이 너무 높고 브레이크가 너무 세고 이런 것 자체가 그렇게 막 이렇게 막 어울리는 느낌이 아닙니다. 그다음에 뭐 LSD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거를 되게 또 가치를 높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왜 들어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잘 몰라서 저는 그런 거예요. 제가 아는 한은 이게 일반인들이 도대체 이 LSD의 진가를 어디서 활용하겠다는 건지가 의문인데, 여러분이 타고 있는 차들 다 LSD가 없고요. 제가 타는 뭐 520D, 320D 이런 것도 다 LSD가 없는데, 뭐 오프로드를 다니는 사람은 필요할 수 있을 거고요. 출력이 빠지는 상황에서 정말 극한의 서킷 주행을 하는 사람들은 뭐 LSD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반인들이 LSD가 필요한 상황이 도대체 언제 있을까요? 저는 뭐 일상주행하면서 필요하다고 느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러니까 저속인 상황에서도 코너를 돌면서 지하주차장 경사가 높은 데를 올라갈 때 구동축의 바퀴 한쪽이 뜬다면 그때는 디퍼런셜이 이상한 행동을 하니까 LSD가 뭐 있어야 된다 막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전 520D 타고 다니면서 LSD가 없어서 뭐 문제가 되는 상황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고, 일상 도로 주행은 제가 정확한 표현을 하는 건데 사실상 거의 구간이 규정 속도 이내면 직선화되어 있기 때문에 순간순간 수직항력을 잃어서 그립을 잃더라도 자동차 자체가 어떤 위험에 빠진 상황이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진짜 되게 정확한 표현을 한 건데, 그래서 일상 주행에서는 이제 LSD가 필요가 없는데, 이게 뭐 정말 꼭 필요해서 이거를 추가하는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그 진가를 알고 그거를 현실 세계에서 경험을 하고, 보통 사람들이 그냥 막연히 막 LSD가 있어야 돼 막 뭐 그런 생각으로 사는 거는 뭐 글쎄 정말 알고 사는 건지 좀 의문이고요. 스포츠 패키지는 디테일들이 좀 들어가는데, 저는 이런 스포츠 디테일이 별로 이렇게 제네시스라는 브랜드에 그렇게 어울리는 느낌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비유를 하자면 뭔가 이렇게 뭐 저 같은, 그러니까 막 그냥 범생 같은 이미지가 갑자기 막 염색하고 막 가죽 자켓 입고 껌 씹고 나타나갖고 되게 불량스러운 행동을 하면 어울리지 않잖아요. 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뭐 일곱 번째, 뭐 쉽지 않은 환경에서, 그러니까 이게 제네시스라는 프리미엄 라인에서 수입차도 되게 가격이 싸지고 있고 가격을 깎을 수는 없기 때문에 옵션을 퍼주고 트림을 열고 상대적으로 비교 우위의 출력을 내세우는 이런 제네시스가 굉장히 노이즈 마케팅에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가격 갖고 논란이 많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비싼 차라는 인식이 많이 퍼졌고 뭐 마칸까지 나오는 마당에 실제로 오너들은 그 돈 주고 사진 않을 테니까 굉장히 프리미엄 가격 라인, 그러니까 가격적으로는 프리미엄인 것 같다는 거를 확실히 인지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앞으로 추후 영상을 계속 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참고로 뭐 이렇게 뭐 디자인이 막 엄청 예쁘다고 난리인데, 뭐 좋다고는 생각하는데 막 뒤에가 막 엄청 예쁘다고 막 난리더라고요. 유튜브 영상 보니까. 근데 뭐 저는 사실 뭐 그렇게까지 난리를 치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게 결국 이제 브랜드라는 게 참 중요하긴 한 게, 여기에 이제 포르쉐가 딱 박혀 있으면 이게 엄청 멋있어 보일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브랜드에 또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런 데서.
대형 화물 차량의 좌측 차로 계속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지정차로만 준수해도 고속도로 사망사고를 거의 막을 수 있습니다.